네, 어, 오늘 시장 정리하면서 키워드하고 같이 투자 전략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저희가 유튜브에도 함께 올라가니까 어, 꼭 보시면서 시장에 대한 투자 전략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빨간 주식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해주시고 기운을 넣어주세요. 같이 시장을 열심히 한번 헤쳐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버스 광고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의 버스에 어, 수익률 일 등 버스가 다니고 있는데요. 이 광고 버스에 붙어 있는 거 보신 분들은 공일공 칠구일육 팔칠이오 번으로 팔칠이오 번으로 자, 사진을, 버스에 붙어 있는 사진을 보내주시면 어, 저희가 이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라고 저희가 메일 주소 말고 전화번호로 쉽게 보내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많이 보내주십시오. 그래 저희가 여러분들께 감사 이벤트로 현재 커피 쿠폰으로 바꿔드리고 있습니다. 뭐 시장 오늘도 빠지는데요. 따뜻한 마음까지 녹일 수 있는 그런 커피 한 잔 드시면서 기분 푸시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커피는 제가 쏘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 오늘 시장에 대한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자, 우선은 뭐 시장이 에이아이 우려감이 또 확대가 됐어요. 물론 뭐 장 끝나고 난 다음에 시간 내에서 마이크론에 대한 실적은 좋았다, 그죠? 그래서 예상치보다는 상회하는 매출도 늘어났고 거기 이피에스, 자, 주당 순이익도 늘어나는 부분들이었습니다. 사실 이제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이제 예상치가 삼 점 칠오였나요? 예상치가 얼마였냐면 어, 삼 점 구오였고 실질적으로는 사 점 칠팔 달러, 그러니까 한 영 점 팔 달러 정도 증가했는데 주당 순이익이, 한 주당 순이익이 이만큼 증가하니까 이건 상당 부분 크게 상승한 거예요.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백이십구억 달러를 예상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백삼십육억 달러였으니까 어, 이 매출액도 상당한 거죠. 어, 우리가 여기 차이 자체가 한 칠억 달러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일조 이상 차이가 난 겁니다. 환율 지금 천사백팔십 원, 천사백칠십팔 원 이렇잖아요. 차이, 상당한 차이가 났다라는 거예요. 어, 다만 이제 장중에는 이제 오라클에 대한 투자 중단 이슈가 있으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우려감이 좀 확대되는 부분들이었는데, 음, 저는 이제 그렇게 봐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에이아이 우려감이라고 하는 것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인데, 어, 우리가 지금 이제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를 그러면 시장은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못 벗어난다고 봐요. 음. 계속적으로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는 나올 수밖에 없다. 다만 어, 여기에서 저는 어, 뭐를 문제는 핵심적인 문제는 에이아이로 돈이 되느냐, 돈이 되느냐는 거예요. 에이아이에 대한 발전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느냐, 돈이 되느냐, 이게 핵심인 거거든. 돈이 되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에이아이 이렇게 얘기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뭐예요? 그러나 제미나이라든지 또는 챗지피티예요. 제미나이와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우리가 생성 에이아이 시장이 더 확대되었을 때 이걸로 돈이 되느냐, 투자를 대비해서 돈을 벌 수 있느냐 이 말인 거예요. 저도 이거는 돈이 된다라고는 확실하게 못 봅니다. 엘엘엠으로 이런 거대 언어 모델로 인해서 돈을 크게 벌 수 있느냐, 의문부호가 생긴, 생긴다. 근데 우리가 이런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만약에 전자기기에 전자기기에 이 에이아이에 대한 활용이 들어가고, 음? 또는 로봇에 에이아이가 들어가서 생산성을 증대시킨다. 그러면 이건 돈이 되겠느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전자기기가 많아질 것이냐, 적어질 것이냐? 로봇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게 많아질 것이냐, 적어질 것이냐? 어떻게 보세요? 많아진다고요. 많아질 거라고. 그러면 이건 돈이 되겠느냐? 이건 돈이 되겠느냐? 이건 돈이 된다는 얘기. 돈이 된다는 얘기. 지금 당장에 아직까지는 이거를 그냥 하나의 챗봇으로, 그리고 그냥 하나의 컴퓨터에서 그냥 대답하는 하나의 제미나이, 챗지피티, 여기에 시각에 머물러 있다면, 그리고 여기서 더 이상 기술 발전이 없다면, 이게 아무리 고성능화가 되더라도 응용을 할 수 없다면 돈이 안 되죠. 그렇지만 이걸 통해 가지고 내 생활에 편의성이 훨씬 더 증대되고 실질적으로 공장에 대한 생산성이 증대되는 것이 보인다면, 수익성이 개선된다면 이거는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어, 야, 이 에이아이를 좀 더 활용해서 로봇도 만들고 우리가 전자기기에도 무조건 다 탑재를 시켜야 된다. 그런 돈이 되겠죠. 그 말인 거예요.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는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이런 에이아이에 대한 지금 현재는 이런 엘엘엠에 대한 부분에서 돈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는 거기에 대해서는 의문부호를 가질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에이아이에 대한 우려감이 나오는 것은 당연하다.
대신에 돈이 안 벌린다는 것이 아니고 생각보다는 적게 번다는 거니까 가격이 빠진다는 것은 그만큼 기회가 다시 오고 있다는 거예요. 돈이 안 벌리는 게 아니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적게 벌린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주가에 대비해서 수익성이 낮다는 거니까 주가가 빠지면 수익성이 비슷해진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기회는 많아진다는 거죠. 자, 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도에 에이아이 이슈가 안 나오는지 나오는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걸 앞두고 현재는 건전한 시장의 자정작용이라고 봐야 돼요. 아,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시장이 스스로가 금, 점검하는 겁니다. 야, 이게 내가 진짜 이만큼 오를 수 있는 건가? 너무 올랐지 않나? 야, 이게 내가 수익성이 좀 부족한데? 자기 스스로 저, 자기 검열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점검을 통해서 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야, 여기에 대해서 나는 앞으로 전자기기에도 탑재될 수 있고 로봇에 탑재될 수 있고 우리 생활에 편의성을 줄 수 있는 자율주행에도 갈 수 있고 여러 가지에 대한 나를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나올 거야. 그리고 그것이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거야. 다 나를 기본으로 해서 나를 탑재함으로써 세상은 좀 더 편하게 바뀌어 나갈 거야. 그거를 지금은 설득하는 과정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벌어진다. 그렇다 보니까 저는 시장을 나쁘게 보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게 뭐예요? 신고가를 간다는 전제하에 이천이십육 년도는 뉴노멀의 시대다. 사천 포인트가 하나의 기준점이고 코스닥 구백 포인트가 하나의 기준점일 것이다. 그 자리를 쉽게 무너뜨리고 크게 급락하는 일은 안 나온다. 오히려 사천 포인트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날 것이고, 구백 포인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욱더 가격적인 메리트는 생길 수밖에 없다. 자, 지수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지금 화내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 말투가 조금은 그런 겁니다. 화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원래 경상도 말투 그렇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사천 포인트가 여기 이 기준이 있는데, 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앞서서도 보면 학습 효과죠, 우리가. 자, 내려가니까 올라가고 올라가니까 내려갔고요. 내려가니까 다시 올라왔고 이격도 커지니까 다시 올라왔어요.
올라가서 또다시 이격도가 커지니까 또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가 언제 있었느냐? 우리가 칠월 달에 보죠. 칠월 달에도 보면 지금 이 자리를 기준으로 이 자리 얼마예요? 지금 삼천백칠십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올라가니까 내려오고요. 내려가니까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니까 올라갔고요. 올라가니까 다시 한번 맞췄어요. 그리고 또 다시 내려가니까 다시 한번 더 이평을 맞췄어요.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전문적으로 수렴하고 있다. 수렴하고 있다. 자, 수렴을 한다는 것은, 수렴을 한다는 것은 결국에 이런 수렴의 뒤에는, 수렴을 하고 난 다음에는 상방으로 가든지 하방으로 가든지 방향성을 드러낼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과연 상방으로 갈 것이냐 하방으로 갈 것이냐. 저는 상방으로 간다고 봅니다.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시장은 강하게 갈 것이다. 왜냐하면 시장은 금리 인하 사이클에 들어와 있는 자리고요. 이천이십육 년도를 보면 글로벌 지금 현재 갈등 구조 자체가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과정들이에요. 지금까지 미국과 중국에 대한 견제가 상당 부분 이루어졌었고, 우크라이나 러시아와에 대한 전쟁이 이어졌었고, 그래서 원자재 가격이 지금까지 불안해 왔는데, 이런 원자재 가격 또한 다시 한 번 더 어, 안정화를 지금 보이고 있는 과정들이고, 그러면 이런 유동성에 대한 부분 자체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나타남으로써 저는 시장이 다시 한번 강한 상승, 강한 랠리를 펼칠 수 있는 드라이브를 걸어낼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오히려 빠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당장 뭔가를 해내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 라는 관점으로 보신다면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자, 그래서 저는 사천 포인트가 그만큼 중요한 거고 구백 포인트가 중요하다. 여기서 이격이 크면 커질수록 더욱더 저가 매수는 유입될 수밖에 없다. 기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크게 이슈가 좀 됐던 것 중에 한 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차 전지 관련된 부분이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차 전지 악재가 터졌는데, 어, 이차 전지 악재가 터지면서 이제 포드사에 대한 공급, 이차 전지 공급에 대한 계약이 해지되었다. LG에너지솔루션. 일단 저는 섭섭한 게 먼저 그 뉴스를 접하면서 섭섭한 게 한 게 먼저 들었던 것이 진짜 LG에너지솔루션, 이 엘지그룹에 대한 실망감을 어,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예전에 엘지화학에서 우리가 물적 분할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탄생이 되면서 어, 주주들을 한번 실망시켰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과연 이 계약 해지를 LG에너지솔루션 측에서 몰랐느냐? 몰랐느냐? 저는 알고 있었다고 보거든요. 모를 수가 없었어요. 모를 수가 없었을 거다. 자, 주가 추이를 잠깐 한번 같이 보더라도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주가 추이인데, 자, 여기 한번 보시면요. 어, 고점까지 지금 주가가 한번 올라오면서 외국인들에 대한 보유 물량이 크게 늘어납니다. 음? 그러고 난 다음에 최근에 주가가 이제 하락하기 전에도 이미 주가 여기서 한번 올랐는데 오히려 외국인들 매수 물량은 줄었어요. 여기서 주가가 오를 때 기관 매수는 들어왔지만 외국인 매수 물량은 줄었어요. 자, 저는 어느 정도는 시장에서 내용이 좀 돌았다고 보거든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비중이 바뀌었기가 힘들다고 봐요. 어, 기관이 그러면 대신 기관 매수가 들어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사실 어, 기간을 따져가지고 여기에 들어왔던 이 기간은 단기가 아니고 중장기 관점에서 들어온 걸 수도 있, 있는 거예요. 사실 물량들이. 그걸 판단하는 것은 애매한 거거든요. 우리가 시월 달에 올랐을 때는 그럼 왜 올랐느냐? 시월 달에 올랐을 때는. 시월 달에 올랐을 때는 사실 저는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실질적으로 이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글로벌 리튬 가격이 지금 보면 어, 시월 달 이후부터 시작해서 또다시 한번 더 강하게 올랐어요. 강하게 올랐습니다. 그 전에 보면 이제 칠월 달부터 시작해서 바닥에서 돌아서 움직이는 모습들도 나왔다, 그죠? 그러면서 지금 한번 다시 구월 달에 주춤했다가 시월 달에 다시 한번 강하게 오르는 모습이 나타났고, 최근에 이제 탄, 탄산 리튬 가격을 보더라도 탄산 리튬 가격을 잠깐 보겠습니다. 탄산 리튬 가격을 보더라도 시월 달 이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한 삼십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이제 탄산 리튬은 우리가 이제 수산화 리튬은 고순도죠. 고순도.
어, 이브이 쪽에 많이 들어간, 전기차 쪽에 많이 들어간다면, 우리의 탄산 리튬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이제 고순도까지는 아니고 대신 우리가 이제 하이브리드 쪽에도 많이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 탄산 리튬입니다. 탄산 리튬 가격이 오르게 되면 당연히 수산 리튬 가격도 올라갈 때가 많습니다. 그만큼 이제 리튬 가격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어, 리튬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결국 이차전지 기업들 자체에 대한 실적적인 부분에서 기저 효과를 볼 수 있다. 우리가 어, 리튬이 왜 중요하냐? 리튬 더하기 뭐 엔씨엠에이, 리튬 더하기 엔씨에이 이런 것들을 많이 쓰거든요. 요거를 하면 요 엔씨엠에이나 엔씨에이 같은 거를 우리가 이제 전구체라고 해요. 전구체. 전구체. 그러니까 리튬 더하기 전구체가 되면 이게 양극재가 돼요. 자, 근데 이 양극재는 어, 양극재 더하기 음극재 더하기 전해질 더하기 분리막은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걸 다 더하면 이제 셀이 되는 거죠. 이차전지 완성품이 한 개 되는 거예요. 이차전지 완성품이 한 개 되는 거예요. 셀은 이차전지의 가장 작은 단위예요. 셀이 모여서 이제 또 뭐 그 뒤에 이제 팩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되는데, 요 단위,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리튬이 차지하는 비중은 칠십 퍼센트. 그리고 그 외에 니켈, 코발트, 크롬, 뭐 망간 이런 것들을 알루미늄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제 우리가 양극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양극재가 어, 차지하는 단가가 오십 퍼센트 정도. 결국에는 리튬 가격이 현재 반등 나오고 있다. 그 말이 양극재 가격이 올라갔다. 양극재가 오르니까 다시 셀 가격도 올라갔다. 이렇게 순차적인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사 분기는, 사 분기는 이차전지 기업들이 실적이 어떻게 되겠다? 전월, 전분기 대비해서도 실적이 좋아지겠다. 기저효과가 나타나겠다. 이 얘기를 지금 시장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실적이 언제 나오느냐? 이월 달에서 삼월 달에 실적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실적이 나오면서 주가는 이 실적에 대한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빠르면 일월 달, 늦어도 이월 달 전에는 어떻게 서서히 올라가는 주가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자, 그럼 앞으로에 대한 방향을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다. 리튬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방향성을 알고 있다. 그런 지금 이제 이렇게 LG에너지솔루션 주가 빠지는 것은 기간적인 부분에서에 대한 문제지, 오히려 여기서부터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저는 충분히 볼 수 있다고 보거든요. 다만 어, 단기간의 상승에 따라서 우리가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또는 우리 회원분들이 최근 이차전지 공략하신 분들은 언론에서 워낙 이차전지가 좋아진다, 이에스에스 시장이 커진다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거기에 좀 현혹된 부분도 저는 크다고 봐요. 단기간에 뭔가를 될 것처럼, 그러니까 금방 이에스에스 시장이 커질 것처럼, 이에스에스에 대해서 이차전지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는 것처럼 왜곡된 보도들도 저는 많았다 봐요. 그렇다 보니까 어, 이차전지가 당장에 막 갈 것처럼. 근데 실제로 이차전지가 움직이는 거는 실제로는 천천히 움직여요. 이렇게 갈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간다는 걸 생각하고 시장을 봐왔던 거죠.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저는 결국 어, 현재 이차전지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냈다고 봐요. 지금 언론에서 많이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한 개가 이에스에스 시장이 커지면 다시 이차전지가 재평가를 받는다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차전지와 이에스에스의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 것이, 이에스에스는 셀, 그러니까 이차전지와 변환기와 제어 시스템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셀이라고 하는 이 이차전지는 차지하는 단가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돼요. 그러면 당연히 이 이에스에스 시장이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면 변환기 관련주나 제어 시스템 관련주도 같이 많이 올라야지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주가가 움직였느냐? 아니잖아요. 대부분 다 요거는 조금, 얘들은 주가가 조금씩 움직였는데 지금 이차전지 이만큼 올랐어. 그러니까 이거는 언론이 만들어낸 상승이란 거예요. 여론이 만들어낸, 투자 심리가 만들어낸 왜곡된 상승도 있었다. 그러니까 그에 따른 이제 거품이 조금씩 가시게 있는 거예요. 그래 지금부터 우리 어떻게 돼? 이거를 이월달 그리고 삼월달 정도까지에 대한 중장기적 관점에서 가격적인 메리트를 공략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주가가 많이 빠졌다고 어, 보고 좀 더 중장기적 관점에서 본다면 충분히 다시 한 번 더 이 분야를 살아날 수 있다. 음. 정말 그래서 저는 LG에너지솔루션 정말 나쁘다고. 지금 주주들 몇 번이나 저런 식으로 뒤통수 치는 것 같은데 진짜 나쁜 기업이에요. 지금 얄미워요.
자, 양극재 기업들 잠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포스코퓨처엠도 한 칠 퍼센트 빠졌는데 최근에 많이 올랐다는 것이 이미 지금 보면 여기 장기 평선을 돌파해서 넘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하방에서 올라오는 선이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백사십 선, 그 위에 있는 선이 사백팔십 선입니다. 그만큼 이제는 저렴한 가격대까지 들어오는 과정이니까 충분히 지금은 다시 한 번 더 하방 경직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요. 에코프로비엠 마찬가지죠. 오늘 지금 보면 장기 평선 밑으로 또 내려오는 과정들이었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도 그렇습니다. 에코프로도, 에코프로는 단기간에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조정폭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보면 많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것들도 보면 지금 지지점이 조금 강할 수 있는 자리가 이런 자리거든요. 한 구만 원 선 전후에 대한 가격대. 그런 가격대까지는 조금 한번 기다려보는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코스모화학 이런 것들은 이제 상당히 낙폭이 크죠. 그죠? 그리고 LG화학, LG화학도 조금은 이격도가 아직까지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하방에 대한 장기평에 대한 지지는 저는 강하게 나올 거라고 봐요. 마찬가지로 삼성SDI, 삼성에스디아이도 오늘 빠져서 다시 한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가 요거에 겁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평에 대한 부분이 이제 지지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격도가 이만큼 벌어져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지지가 과연 받으려나 또다시 급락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은근히 또 급락을 잘 안 합니다. 이십오만 원 전후에 대한 가격대까지 요 자리가 지금 보면 하나의 또 변곡이 될 수 있는 것이 한 이십육만 원 선 전후에 대한 가격대니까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거기 너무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조정폭이 나오는 겁니다. 이차전지 사 분기 실적은 긍정적이다. 제가 꼭 그 말씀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희도 현재 우리 회원분들하고 같이 계좌를 운영하는데 저희는 오늘 하나 매도를 했습니다. 저희도 어, 주식 이제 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현금 백 퍼센트, 현금 구십 퍼센트였고 오늘 이제 매도를 하고 이제 주식 없고 현금만 백 퍼센트입니다. 음, 그래서 시장이 조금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다행히 좀 계좌는 계속 유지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저희도 지금 십이월 달 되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한번 삼억 육백만 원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삼억 백구십만 원, 삼억 이백만 원이니까 어, 조금 줄긴 했어요. 음, 그죠? 대신에 이제 십이월 달 들어서서 이제 또 삼억 육백만 원까지 올라왔는 거니까 원래는 이억 구천이었거든요.
자, 계속, 어, 또 이렇게 빠지면 시장이 또 흔들리면 또 변동성이 커지면 기회가 또 다시 생기는 거니까, 어, 십이월 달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사실, 어, 인버스 백 퍼센트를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 말인 즉슨 주식 하락에 대해서, 어, 사실 뚜렷하게 우리가 뭔가 헤지하기가 대단히 힘든 것이 주식시장 구조입니다. 주식시장이 참여하고 있다는 것은 말 그대로 주식시장이 상승을 해야지만 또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 그런 헤지를 할 수 있는 유일한 거는 현금 보유를 하는 거예요. 다행히 저희가 이번 주 삼십 퍼센트 주식 비중 칠십 퍼센트 현금이었는데, 음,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현금을 좀 보유하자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현재는 또 현금 백 퍼센트를 가지고 갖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또다시 한 번 더 시장이 변동성이 커진다면 저희는 좀 더 적극적으로 주식을 달려들 겁니다. 왜? 저는 시장이 신고가를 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빠지는 것은 우리한테 또 엄청난 기회가 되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온다 라는 관점으로 보거든요. 예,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전략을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틀린 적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도 이천이십육 년도 그리고 연말에 대한 상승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런 상승세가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나타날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오늘 방송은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